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알았어. 그나저나 저기 오늘 날씨가 어때요? 대전은? 아이고 뜨겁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오늘 어떻게 일, 코로나? 어? 거기 돈 버는 사람들은 아무 소리 안 하잖아. 거기 돈 떼돈 벌고 있잖아. 거기, 어. 거기 입점하시는 분들은 막 아무 소리 안 하지.
약 300m 앞 북수 교차로에서 세종, 공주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떼돈 벌고 있다며. 거기 막 닭이고 뭐고 막 풍기라면서 지금 맥주 막 이런 거 막 막걸리 난리 났다며. 지금 막 만들기도 바쁘다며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다 나가서. 아, 모르겠어. 뭐 술이 대전 술이 다 동난다고도 막, 어? 너무 술을 많이 먹어서 사람들이. 어? 아, 아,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아, 야, 뭐라고? 누구? 박수열? 잘 몰라. 한 번도 뵌, 한 번.